자, 육 번 문제 솔루션을 보겠습니다. 육 번 문제를 보시면 지문의 특징을 살피면 사회학적인 어떤 내용의 지문이고요. 단락 전개 방식은 팩트를 주고 나열시키고 자기주장, opinion을 펼치는 형태입니다. 어휘 구성을 보시면은 domestication이라는 말은 가축화, represent 나타내다, milestone 이정표, 디딤돌 이런 뜻이고요. origin이라는 말은 기원이죠. 이때 ori라는 접두의 뜻이 뭐다? 이게 rise죠. 뭔가가 생긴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기원이라는 말이 되고 sequence는 연속이라는 뜻이 되고요. anthropologist라는 말은 anthro가 뜻하는 바가 뭐예요? 이게 human입니다. 인간. 그래서 인간을 연구하는 거 인류학자가 되겠죠. rite는 의식이라는 뜻이죠. 세레모니하고 같죠. observe 하면 관찰하다. 어. 그 다음에 tame 하면 길들이다. notably라는 말은 뭐 두드러지게 이런 이야기죠. 어. prominent 이런 거하고 같죠. locomotion, locomotion이라는 말은 이동이고 harness는 매다, 장착하다. harness라는 말은 우리의 소를 그 이용해서 농사를 지을 때 소의 쟁기를 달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이럴 때 쓰는 게 harness죠. Plow라는 쟁기질하다. sledge 하면은 썰매, wagon 하면 마차, indispensable 필수불가결한 이런 아주 중요한 단어죠. 어, 없어서는 안 되는, 그죠? 어. 그 다음에 accelerator라는 자동차의 엑셀레타, 엑셀을 생각하면 되죠. 가속화하다. Flesh는 살이고 hide는 숨기다는 뜻이 아니고 명사가 되면 가죽입니다. Consume이라는 말은 소비하다. 이 consume의 명사형이 sum이라는 동사의 형태로 끝나면 명사형은 죄다 뭐다? sumption이죠. Consumption이라면은 소비 또는 이 의학용어로 쓰면 폐결핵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priesthood는 성직자, consistent 지속적인, 아까 전에 배웠던 sustainable 이런 거와 같은 거예요. thereby 라는 말은 그럼으로써라는 뜻입니다. 자, 본문을 보겠습니다. 본문의 첫 번째 문장에서 우리가 아, 여러분이 갖고 있는 배경 지식을 발휘해서 어, 앞으로 어떤 내용이 나올 것인가를 추론적으로 접근해야 됩니다. 보시면은 자, 첫 번째 문장은 자, 구문을 다루면 of animals 전치사구죠. 묶어주면 얘를 꾸미는 형용사구. 그래서 이게 주어. Occur 나오면 무조건 일 브이 맞죠? 어, 그 다음에 이거 전체가 뭔데? 부사구 이렇게 나오죠. 그 다음에 represent는 이게 삼 브이죠. 어. Milestone이 목적어, 그 다음에 for the history 묶어주고 전치사구, human civilization 역시 묶어줍니다.
묶인 부분은 다 수식어고 묶이지 않는 부분이 문장의 주요소, 그렇게 되죠. 그래서 어, 일형식 동사와 삼형식 동사를 동시에 and로 연결했다. 이렇게 보시면 구문이 정리가 되고요. 그 다음에 직독직해를 하면 어떻게 됩니까? 직독직해를 하면 이거 송두리째 하나의 의미 단위로 자르면요. 만, 아, 만 년 전에, 대략 만 년 전에 동물의 가축화가 일어났다. 어, 이 말은 무슨 말이야? 만 년 전에 동물을 우리가 어, 집에서 기르기 시작했다. 이 말이죠. 그리고는 represent는 나타냈다니까 하나의 아, 디딤돌 역할을 했다. 어, 역사에 있어가지고, 인간 문명의 역사에 있어가지고. 어. 그래서 키워드는 뭔데? Domestication이죠. 어, 가축화라는 뜻이에요. 가축화가 인간 문화 발전에 어떤 기여를 했느냐 하는 게 주된 논제가 될 것이라는 것을 여러분 파악하시고 글을 읽어내가시면서 추론 근거를 찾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eventually라는 말은 뭔데? 마침내, at last, finally, 뭐 in the long run 이런 거 다 같은 연결사죠. 연결사 다음에 지금 뭐냐면 the habit of having the animals under human control. 자, 구문 보겠습니다. 구문 보면은 뭡니까? of 다음에 having은 동명사고, 그러면 이거 전치사구로 묶어주시고 under human control 묶고 뒤에 거도 묶어주는 거죠. 그러면 이 문장의 주어는 어느 거다? habit, the habit가 주어가 될 거고, 맞죠? 주어가 되고 그 다음에 provide가 나왔으니까 이게 삼 브이다 나오자마자, 그죠? 그 다음에 목적어 어느 거냐? 이게 food supply 이렇게 되죠. 어. 그 다음에 ready는 이게 뭔데? 형용사로 해서 이거 꾸미는 거야, 이거. 그러면 앞에가 food supply는 명사가 나오고 뒤에 형용사류가 나오는 거죠. 형용사나 현재 분사나 과거 분사가 나올 때 구문상에 두드러진 특징이 생긴다. 뭔데? 생략현상. 뭐가 생겼, 생략됐다? 주격관계 대명사, 비동사 자연스럽게 생략돼 있다. 이렇게 하시면 되죠. 그러면 at hand는 뭔데? 직접 준비된 이 말이죠. 직접 준비된, 그 다음에 지속적이고 일관성 있는 식량 공급을 갖다가 제공하게 되었다. 어. It also thereby, 그럼으로써 그것이 어, 사회적인 진전에 따른 그런 여가 시간을 창출해낼 수 있었다. 이 말이죠. 어. 중요한 키워드가 뜨네요. 여가 시간이라는 이야기죠. 어? 여가 시간. 그러면 첫 문장에서 동물의 키워드가 뭐였다? 동물의 가축화, 동물을 우리 집에서 기르게 됐다. 이게 뭐로 연결된다?
여가 창출로 연결된다. 맞죠? 이 여가라는 것은 뭐다 이거? 인간 복리 복지의 측면이다. 그러면 동물의 가축화가 뭐와 연결된다? 인간 복리 복지와 연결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러면은 정답은 몇 번입니까? 일 번이죠. 자, 칠 번부터는 이제 좀 가볍게 다뤄야 될 문제이기 때문에 칠 번은 정답이 몇 번이냐 그러면 오 번이죠. 오 번의 그 북미의 퍼센테이지와 오시아니아의 퍼센테이지가 천구백오십 년에서 이천십일 년까지 떨어지고, 그 다음에 그 is projected라는 말을 이걸 잘 보셔야 돼요. 프로젝트라는 명사를 여러분 알고 있는 프로젝트는 뭡니까? 그냥 그 뭡니까? projection이라는 거 알죠? 이렇게 어, 빛 이렇게 쏘아주는 거. 그게 뜻이 뭐예요? 드러난다는 뜻이거든요. 비추어준다는 뜻이거든. 그럼 이게 무슨 말이에요? is shown하고 같은 말이에요. 보여준다, 나타낸다 이 말이죠. 뭐 지속적으로 떨어지는 현상을 보여주고 있다. 이천오십 년까지. 이게 잘못된 겁니다. 팔 번요. 내용 일치 문제인데, 내용 불일치 문제죠. 내용 불일치 문제인데 이거 쭉 정리하시면은 정답이 오 번입니다. 인터넷으로만 가능한 게 아니죠. 현장 방문도 가능하다는 내용이고요. 구 번은 내용 일치 문제인데요. 내용 일치 문제를 쭉 checking하시면 삼 번이 정답이 됩니다. 그죠? 모든 사람한테 무료가 아니고 유료입니다. 그 다음에 십 번요. 내용 일치 문제인데 내용 일치 문제도 어, 간단하게 해결될 수 있으니까 오 번 정답이 되겠습니다. 문제 발생 시 유선 또는 현장 사무실 소통 가능하다. 이게 어, 정답이 됩니다. 자, 십일 번 <clears throat> 문제 솔루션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십일 번은 어법 추론 문제거든요. 어, 그래서 한번 보겠습니다. 보시면은 When Atlantic cod populations collapsed due to overfishing, the Canadian government suggested hunting expedition to kill North Atlantic harp seals because the seals were known to eat cod. 자, 내용 살펴보면 뭡니까? 대서양의 cod는 대구를 말하거든요. 대구의 population이 인구입니까? 사람한테는 인구지. 근데 에, 다른 동물들한테는 개체수라고 해야 되겠죠. 대서양의 대구 개체수가 collapse는 붕괴하다잖아. 그럼 개체수가 붕괴했다고? 그럼 건물이 떨어지는 게 붕괴하다지. 이럴 때 우리말로 어, 대서양의 대구 개체수가 급격히 줄어들었다. 이렇게 해야 되겠죠. 우리말 표현으로. 그래서 줄어들었을 때 근데 왜 줄어들었느냐? due to가 깔렸다 이 말이죠. due to는 뭐예요? 뭐뭐 때문에 라는 전치사 구거든요. 그래서 이거 뭐하고 같아? Because of. 그 다음에 owing to, on account of 이런 것들로 대체된 표현이죠. 그러면 이게 전치사 구니까 이 to는 부정사가 아니란 말이야. 그래서 overfishing이라는 동명사 같네요. 동명사죠. 어, 그러면은 전치사 다음에는 동명사가 오는 게 맞죠. Overfishing은 뜻이 뭔가? 고기 위라고? 그러면 안 되지. 지나친 고기 남획, 이렇게 우리말로 쉽게 땡겨와야 돼요. 남획 때문에 캐나다 정부가 하나의 조치를 내렸는데 이 hunting expedition이라는 말은 이게 직역하면 사냥 탐험에 나선다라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어, 북대서양의 어, 하프 어, seals, 어, 하프 어, 형을 띠고 있는 물개를 이야기하죠. 이 물개를 죽이기 위한 그 사냥 탐험에 나서기로 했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 그 물개들이 뭐로 어, 고기를 먹는 걸로 이렇게 판정이, 대구를 먹는 걸로 이렇게 판정이 됐다는 거죠. 어, 그래서 일 번 overfishing은 맞습니다. 어, 그 다음 이 번을 볼까요? It was assumed that eliminating the seals, a principal cod predator, would allow, 이렇게 문장이 가네요. 자, it was assumed, assume이라는 뭔데? 가정하다, 추측하는데 수동태 표현으로 깔려있고 that이 깔려있거든요. 어, 그러면 어, 별 문제 없는 상황이죠. 어, 그래서 it be assumed라는 표현을 자주 쓰거든요. 어, 그래서 it was assumed that은 어, 뭐뭐 that 이하라고 생각이 된다 이 말인데, 이러한 어떤 물개를 갖다가 줄이게 하는 것이, 이 물개가 뭐냐면 principal은 여기 중요한이라는 뜻이죠. 중요한 대구의 포식자인 물개를 죽이는 것이 would allowed. 그 대구 개체수를 갖다가 rebound라는 말은 다시 어, 되살아나게 할 수 있도록 해줄 수 있다 이 말이죠. 삼 번 문장을 보시면 What the government failed to realize was that the cod seal relationship was affected by many other less prominent species in the system.
자, 쭉 보니까 뭡니까? 쭉 보니까 자, 동사 형태를 살펴볼까요? fail to 동사죠. 그 다음에 was 동사입니다. 그러면 이게 브이원이라고 이게 브이투라고 할 때 동사 숫자에 마이너스 일 합니다. 마이너스 일 하면은 일이 남죠. 이 일이 뭐야? 접속사 숫자거든. 그죠? 그러면 접속사가 뭐 있다? what 접속사 있네. 그죠? 자, what이 나올 때는 항상 that과 대조해서 생각을 해야 되죠. 그죠? that과 what의 차이점은 뭡니까? what은 뒤에가 불완전한 문장이 온다는 거죠. 맞습니까? 그래서 이게 불안합니까? 불안하지 않습니까? 불안정하지 않습니까? 이 realize는 삼형식 동사인데, 어? 이 목적어 없죠. 근데 여러분이 이게 to realize는 분명히 to 부정사죠. 아, to 부정사가 목적어 있어야 됩니까? 있어야 되죠. 왜요? to 부정사는 동사의 기능을 하잖아요. 준동사라고 그러죠. 동사는 목적어 취할 수 있으니까 타동사가 to 부정사에 앉으면 여기 목적어 와야 돼요. 그래서 이게 불완전하니까 what을 썼다. 그러면 어, 성립하네요. 선행사 없이 명사절을 이끄는 주어로 쓰인 what절이죠. 그래서 이 문장은 맞습니다. 그 다음에 어, 사 번을 보게 되면요. The seals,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이 물개들이 not only A but also B네요. 대구만 먹이로 삼는 게 아니라 아, 백오십 종의 다른 종들도 먹이로 삼고 있고 어, 그들의 많은 것들이 또한 대구를 먹이로 삼고 있다. 이 말이죠. 어. 자, 이게 다른 백오십 종을 가리키면서 이 뒤에 지금 뭡니까? fed라는 동사를 연결해 줘야 돼요. 맞습니까? 어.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이 문장이 어, the seals not only fed on 해갖고 여기 fed가 또 동사가 하나 있죠. 자, 여기 them also 뒤에 fed도 동사가 또 하나가 있습니다. 동사 둘이잖아요. 어, 동사가 둘이라 그러면 자, 뭘로 연결해야 돼요? 접속사의 기능을 가지고 있으면서 동시에 대명사의 기능을 하는 놈을 선택해야 되는 거예요. 접속사와 대명사의 기능을 한꺼번에 하는 게 뭐다? 이게 관계대명사잖아요. 관계대명사. 어. 자, 선행사는 뭔데? 사물, other species. 그러면 여기 them이 뭘로 바뀌어야 돼? 이게 which로 바꿔줘야지 맞죠? 그죠? 아, 이게 여러분들 좀 어려웠을 건데, 관계대명사의 기본적인 그 정의에서부터 관계대명사는 접속사와 대명사의 기능을 동시에 한다. 그 부분을 이해하시면은 충분히 여러분들 해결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음. 자, 오 번을 보시면은요, 오 번은 in food webs, 어, 어, food webs라는 말은 그, 어, 그 음식의 식량의 어떤 그 카테고리 범주를 얘기하죠. 그 식량의 범주가 involving, 포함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어, as few as eight species. 그래서 약 여덟 종류 정도 정도를 갖다가 포함하고 있는 이거고, 뒤에서 앞에 있는 webs라는 명사를 꾸미니까 현재 분사를 써갖고 표현하면은 맞겠죠. 어, 그래서 오 번 맞습니다. 정답은 사 번이고요. 음.